안녕하세요, 차반손입니다. 오늘 차량은 레이고요. 중고차를 구매하신 후 실내 클리닝과 에바 클리닝을 진행하려고 차를 입고시켰습니다. 어, 일단은 차 상태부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예, 중고차 특성이죠. 레자왁스를 엄청 많이 발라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런 데도 막 레자왁스 흘러가지고 이런 자국들도 좀 있고요. 여기 뒤쪽도 예, 레자왁스를 예, 너무 많이 발라서 막 흘렀습니다. 그리고 지금 헤드레스트도 반질반질하죠. 예, 레자왁스를 막 발라놔서 이렇게 이런 상태고요. 지금 운전석은 아무래도 많이 만지는 곳이라서 어, 이렇게 여기 때도 많이 보이시죠? 가까이. 지금 제일 심각하게 더러운 쪽은 어, 조수석과 조수석 바로 뒤, 뒷자리석 이쪽이 지금 제일 심각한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 그냥 어, 모래만 맞는 건가 싶지만은 보시면은 예, 바닥에 뭘 쏟았던 흔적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쭉 와서 조수석 바닥 앞에 이렇게 곰팡이까지 생겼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차량을 세척을 할 거고요. 실내 클리닝으로 어디까지 변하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의자는 다 탈거를 한 상태고요. 지금 운전석 여기 탈거해 놓고 실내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다 탈거를 한 상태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어, 틈 사이에 뭘 쏟았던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네. 어, 제일 문제의 부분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뭘 쏟았던 흔적 앞에까지. 지금 레일 같은 경우에는 시트만 탈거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은 레일까지, 레일까지 다 탈거를 해가지고 작업을 진행합니다. 레일이 엄청 심각한 정도예요. 트렁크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더럽네요. 이제 실내 클리닝을 진행할 거고요. 실내 클리닝 같은 경우에는 천장부터 바닥까지 모든 오염물을 제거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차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천장 작업은 다 끝났고요. 이제 바닥 작업을 할 건데 지금 문제의 제일 지저분한 부분입니다. 지금 아까도 약을 뿌려놨지만 지금 한 번 더 약을 더 뿌릴게요. 오염물이 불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잘 빠질 수 있도록. 네, 충분히 뿌려주고, 전기장치는 습 안 들어가도록 비닐로 묶을게요. 네. 어, 지금 일단 초벌을 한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은 좀 많이 깨끗해지셨죠? 하지만 지금 이런 틈새 쪽으로, 예, 이런 틈새 쪽으로 지금 기계질이 잘 안 되다 보니까 틈새가 남아 있어요. 지금 여기도, 네, 여기 커버들을 뜯고, 여기도 커버 뜯고, 여기 마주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클리닝과 에바 클리닝이 끝났습니다. 지금 차 보시면은 어, 이 차는 지금 모래도 많고 군데군데 껌이 좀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시간이 좀 더 걸린 것 같고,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운전석 도어, 여기는 지금 색이 변색이 왔습니다. 하얗게. 그리고 아까 요런데 반질반질하던 것도 많이 없어졌고, 지금 여기에 때들도 지금 다 지워졌죠. 트렁크도 깨끗하게 작업이 됐고요. 전체적으로 천장도 제일 문제였던 부분, 네, 요 부분이랑 이렇게 쭉 타고 요 부분, 네, 곰팡이 있던 부분, 네, 요 부분까지 지금 다 됐고요. 요 플라스틱 커버까지 다 분리를 해가지고 이 라인 쪽으로도 오염을 다 제거를 한 겁니다. 지금 레일 밑으로도 다 제거를 했고, 어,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지금 레이 같은 차량 같은 경우에 여기 플로어 카페트라고 하는데 플로어 카페트도 거친 부분이 있어가지고 모래가 박히면 좀 잘 안 빠지는 타입이에요, 다른 차들에 비해서. 그래서 지금도 뭐 많이 제거는 했지만 그래도 군데군데 모래들이 좀 많이 박혀 있습니다. 어, 요런 부분은 저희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어 가지고 아무리 기계로 불고 뽑아내고 해도 한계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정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시트, 그리고 부품들까지, 그리고 발판, 발판도 다 세척을 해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실내 클리닝은 끝났습니다. 어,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은 그 영상을 저희가 찍어서 안내해 드리는 쪽으로 좀 해볼 테니까 디테일링 쪽으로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